아, 너무 예쁘다 이거 다. 잘 왔네 언니. 너무 예쁘지? 응. 아, 근데 너무 무서워. 이게 관광지지. 어, 우와, 어, 장난 아니야 막 점점. 어, 잡아야 돼. 이쪽으로 가. 냄새가 나.
더 더운데.
운치 있다 저기 양주 끼니까 저거.
음, 여긴 진짜 또 다른 나라네.
이 집이다. 여기 파킹을 찾아야 돼.
응.
에스프레소. 어, 이 집이거든.
근데 왜 스푼이야?
뭐야? 고수. 고수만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왜 사진을 안 찍어?
파하고.
한국 바보처럼.
난 이 숲을 되게 좋아하는데.
죽도 맛있네.
안 먹을 거.
나 먹어. 다 먹었어. 왜 안 먹으면 내가 먹을게. 걱정하지 마. <laughs> 아니, 드셔.
먹어, 너 먹어.
먹고 싶어서 그런
진짜 엘에이랑 풍경이 너무 다른 것 같아.
아니, 바꾸준다.
여기 고기가 많은가 봐.
고기가 많지, 이 사람도. 투망 몇 번만 던지면.
어? 여기 투망 안 돼. 바다에서. 여기 걸어서 내려가야 돼. 그래서 다 앉아갖고 여기 저기서 얘기하고.
이거 우리 아까 들어왔던데.
아니 근데 어 못 내려가게 돼 있어.
그러니까 그냥 그 그냥 거기로 가서 보자.
차가 차 못 내려가게 돼 있어. 궁금해서 그냥 내려가 보는 거야. 내려본 적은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보통 저런 데 가면 보이잖아.
아,
여기 앞에도 뭐 꼬리 딱 올라온다.
야, 저, 저기서 뭐 말하는.
저기 다예요, 큰 바다에.
어. 어우, 부러워.
<laughs>
난 미역인 줄 알았어. 미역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요, 뭐 미역이 떠 있는 것
나도 미역인 줄 알았어.
아니야.
같아.
쟤네 얘네 얘네 누가 고개 뾰콩 뾰콩
어.
예, 예.
하잖아. 두 마리, 세 마리.
맞아요, 맞아요.
어머, 진짜, 어머, 어머, 너무 웃기다.
그 뒤로 이렇게 꼬리 이렇게 해갖고 또 저기 하나.
이렇게 너무 떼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저기도 다예요.
저기 다
와.
나 미역인 줄 알았어 처음에. 근데 알고 봤더니 얘... 참 자연이 이쁘지 엄마.
지가 왜 얼굴이 늙어가지고 드라마네.
오, 너무 예쁘다.
어, 어, 눈에 못 들어갔나 봐.
저 이렇게 돌이 이렇게 막 칭칭칭칭칭 이쁘네.
예. 어떻게 저 쌓았겠죠, 누가?
야, 쟤 쓰러지지 말라고 지금 밧줄 같은 거 묶여 있는 거야?
예, <laughs> 그런가 봐요.
어. 그랬나 본데?
바람에 막 어.
근데 아주 좋은 나무는 아니다.
하려고 볼수 있대요.
응. 어, 들어가던데.
어.
이제 나가지도 못하는 거 아니야? 근데 빼글빼글 쳇바퀴 돌듯.
네, 보고 있어요.
미로 미로. 어, 여기도 바닷가 그 저기다. 야, 레돈도 비치 같다 그냥.
그래.
어, 그치 엄마? 레돈도 비치. 걔 딱 요리. 딱 똑같네, 레돈도 비치.
언니 여긴가 봐요. 여기 노란 건물. 어이, 맛있겠다.
어, we can squeeze in. 어.
아쉽네.
좀
어, 근데 언니 여기도 다 보이는데?
맞아, 엄마. Shrimp.
비싼 거 먹지 마, 싼 거 먹어.
왜?
어, 너무 많이.
Enjoy. Waiter should be with you guys shortly.
물티슈 안 주나?
I will need some time.
Well, what, what we start with a glass of wine?
<laughs> Ah, wine? Yeah, sure.
Yes.
Maybe we share the bottle.
Yeah, we're doing a discount twenty-five percent off of the half of two bottles. So take advantage of those.
Ooh, this sounds great.
We got nice specials here today.
Sparkling wine. Oh, we can do that.
음, 이게 뭔데?
말 칼라마리.
튀김.
칼라마리 준 거 봐, 에피타이저. 왜 아니, 깔라마리 저기 오징어.
껍데기? 오징어. 음.
오징어 튀김.
The prosciutto.
아, 샐러드.
우와.
너무 예쁘다.
어, 나 진짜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우리 완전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It's
저러 그지? 엄마. 여기 파스타 그 면을 싸 이렇게 해가 묶어갖고
엄마,
음.
튀겼다 야.
응, 그런 것 같아.
어, 예쁘다.
천사채
이거 얼마짜리야?
어, 그렇게 튀기처럼.
물어보지 마.
육만 원. 칠만 원 하나에.
나 이제 꺼질 거야.
Look at that.
Oh my God, look at that.
와.
Still moving, so careful.
응. <laughs> Thank you.
Thank you. 이거?
응, 응. 그다음에 이게 좀 달대 이거는.
이게 구십일 포인트? 어, 단 거 좋아해.
요 요거 요거 구십이 퍼센트. 이게 제일 야 이거 한번 먹어볼래 그럼?
어, 이게 무슨 와인 대회 이런 건가?
좀 달짝지근한 거? 걔네들이 점수를 매겨.
어, 어, 신기하네.
이것도 다 파슬리 보냈을 거냐 저기. 신기하다.
그러게요. Local 집이라.
그럼 오늘 세 병을 사볼까? 구십일. 야 이것도 뭐? 구십이.